저는 시력이 좋지 않은 데다 나이가 들어서 일상생활에서 최소한 세 개의 안경이 필요합니다. 책을 읽거나 설교 원고를 작성할 때 먼저 독서용 안경이 있어야 하고, 컴퓨터 작업을 할 때 컴퓨터용 안경이 따로 있어야 합니다. 독서용 안경으로는 컴퓨터와 거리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는 원거리와 근거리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다초점 렌즈 안경을 씁니다. 만약에 원거리만 볼 수 있는 근시용 안경을 쓰면 지금처럼 설교할 때 설교 원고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서른일곱 살에 신학교에 들어간 이래 제가 눈을 혹사한 탓에 사십 대 초반부터 독서용 안경과 다초점 렌즈를 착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적지 않은 분들이 다초점 렌즈에 적응하지 못하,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처음부터 다초점 렌즈 안경에 아주 쉽게 적응했습니다. 약 십 년 전에 제가 스위스 제네바에서 거주하기 시작한 첫째 해에 실수로 안경을 떨어뜨려서 렌즈가 깨어져 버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스위스 현지에서 다초점 렌즈 안경을 맞추어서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 이상하게 오른쪽 눈에 예전에 없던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초점이 맞지 않아서 사물이 흐려 보이거나 영상이 깨어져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독서용 안경이나 컴퓨터용 안경을 썼을 때에는 나타나지 않는 현상이 다초점 렌즈 안경만 쓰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스위스 안경사가 렌즈를 잘못 부착해 준 것으로 생각하고 새 렌즈로 교환했습니다. 그런데도 마찬가지 현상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곳에 있는 안경사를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안경을 하지 않고 참던 중에 마침 스위스에서 미국을 다녀올 길이 있어서 미국에서 새 안경을 맞췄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안경사는 역시 한국 안경사가 최고인가 보다 생각하고 기다리다가 귀국한 뒤에 한국에서 다시 안경을 맞췄습니다.
그런데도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일본에 갈 일이 있어서 일본에서도 안경을 맞추었습니다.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세상에 믿을 안경사가 없게 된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매일 한쪽 눈의 초점이 맞지 않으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제 스스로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안경 코 받침대를 올렸다 내렸다 하거나 혹은 오른쪽 안경 뒷다리를 휘었다 폈다 하느라 코받침이 떨어지거나 다리가 부러져서 망가진 안경테가 열 개나 됩니다. 근래에는 오른쪽 눈 시야가 좁아지면서 눈이 충혈되고 실핏줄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러면서도 그 모든 것이 렌즈의 문제이지 제 눈의 문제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따금씩 건강검진을 받으면 언제나 눈은 정상이라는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 증상을 알게 된 한 교우님의 권유로 열흘 전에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정상 안압 녹내장인데 발생 시기는 약 십 년 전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녹내장은 안압 이상과 더불어 발생되는데 제 경우에는 정상 안압 녹내장이기 때문에 일반 건강검진에서는 드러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발병 시기가 십 년 전이라, 전으로 추정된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제가 제네바에 있을 때 이상을 느낀 시기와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그날 제가 병원에서 집으로 귀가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평소에 저 스스로 제 자신을 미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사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훨씬 더 미련한 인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십 년 동안 똑같은 증세에 시달리면서도 이것이 계속 렌즈의 문제일 뿐 제 눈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으리라고는 단 한 번도 제 스스로 질문을 제기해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무리 건강검진에서 정상이라는 판단이 나온다 할지라도 똑같은 증세가 아무리 안경을 바꿔도 가셔지지 않는다면 정기검진에서 드러나지 않는 심각한 증세가 있다는 것을 한 번쯤은 생각하고 이미 팔, 구 년 전에 정밀 검사를 받았어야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십 년을 버텼으니 얼마나 미련한 사람입니까? 그 십 년 동안 제가 지불해야만 했던 경제적, 시간적, 육체적, 심적 허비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큰 허비를 대체 누가 보상해 주겠습니까? 사람이 육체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지만 자기 육체에 대해서 아예 질문조차 제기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육체를 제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저처럼 똑같은 증세에 시달리면서도 질문조차 않느라 자기 육체를 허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비단 육체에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인생을 허비하기 마련입니다. 인생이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인생인지, 어떻게 자기 인생을 꾸려야 자기 코끝에서 호흡이 멎는 순간에 가슴을 치면서 후회하지 않을 것인지 진지하게 질문하는 사람만 일평생 진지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얼마든지 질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아예 자신이 믿지 않는 하나님에 대하여 질문조차 제기하지 않는 사람은 영영 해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 질문을 제기하는 사람은 언젠가는 반드시 자신이 믿지 않을 수 없는 해답을 얻게 됩니다. 그가 질문을 제기한 그 질문의 대상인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면 모든 질문이 일거에 해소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앙생활의 시작이요 일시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새로운 질문이 제기됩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에 질문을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더 잘 믿기 위해서, 더 성숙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새로운 질문이 제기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더 이상의 질문이 없어졌다는 것은 그의 신앙이 정체에 빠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질문하는 사람만 해답을 얻을 수 있고 질문이 진지한 만큼만 답변도 진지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일평생 얕은 질문만 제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얕은 해답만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기에 설령 누군가가 그에게 진지한 답변을 준다 할지라도 그는 듣지 않거나 듣지 못하게 됩니다. 경상도 할머니 두 분이 구원에 대해서 이런 대화를 나누었답니다. 한 할머니가 또 다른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보소, 보소. 하나님이 이왕 주실라 카면 십 원을 주시지 와 구원밖에 안 주셨는기요? 질문을 받은 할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아직도 모르시는겨? 하나님이 십 원을 주셨는데 십일조로 일 원을 받아가셨다 아인겨. 구원을 구원으로 질문하는 할머니에게 이 이상의 해답이 어떻게 주어질 수 있겠습니까? 이 할머니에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를 부인해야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야 된다고 진지하게 답변해 드린들, 과연 그 할머니가 그 진지한 답변을 이해하고 자기 삶으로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질문의 수준이 답변의 수준을 결정하기에 질문의 수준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수준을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아무것도 없는 광야길에서 이루어졌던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시 간의 감격적이고도 신비로운 만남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광야길에서 내시는 홀로 마차 위에 앉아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자기를 향해 달려온 빌립이 읽고 있는 내용을 깨닫는지 물었습니다. 본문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그 빌립의 질문에 내시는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했습니다. 내시의 이 짧은 답변 속에 자기 마음속에 큰 질문은 있지만 답을 얻지 못해 답답해하는 그의 심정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내시는 빌립에게 자기 수레에 올라탈 것을 청했습니다. 그 내용을 깨닫느냐고 자기에게 물었다는 것은 그 내용과 관련해서 자기는 갖고 있지 못한 해답을 그는 갖고 있음을 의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순간에 내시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읽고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서 고난, 고난당하실 것을 예고하는 내용입니다. 내시는 그 내용을 읽었지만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삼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내시가 빌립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사야서에서 고난당한다고 기록되어 있는 분을 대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냐?
선지자 이사야 자기 자신을 가리키느냐 아니면 타인을 가리키냐고 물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질문은 복음의 정곡을 찌르는 진지한 질문이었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내시의 질문이 진지했던 만큼 빌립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진지하게 대답했습니다. 복음의 핵심을 찌르는 진지한 질문을 던질 줄 알았던 내시였던 만큼 빌립의 진지한 답변을 내시는 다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마차가 광야길에서 물 있는 곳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내시가 이두 보라 감탄사를 터뜨렸습니다. 그 물이야말로 주님께서 자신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 그 시간 그 광야길에 예비해 두신 은총으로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즉각 마차를 세우고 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빌립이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천 년 교회 역사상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최초로 세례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절망과 죽음의 광야길은 생명과 소망의 광야길로 승화되었고, 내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혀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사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시에게 달려간 빌립이 읽고 있는 내용을 깨닫느냐고 내시에게 질문했을 때, 만약 내시가 아무 질문을 던지지 않았더라면, 또는 에디오피아 고위 관리인 자기 자존심상 아무것도 모르면서도 마치 다 아는 것처럼 거드름을 피웠더라면 절대로 누릴 수 없는 구원의 은총이었습니다.